단축키를 설정을 해놔야 됩니다. 이게 혓바닥을 내밀 수는 있는데 제가 단축키를 설정을 안 해놨어요. 저는 원래 RPG 게임을 하고 그랬던 BJ이기 때문에 RPG 게임 사냥하면서 그 다른 단축키 Alt Tab 해갖고 이 페이스리그의 혓바닥 내밀는 단축키를 누르고 있어야 돼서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 자, 자.
잘 맞는, 잘 맞는 좋은 느낌이다.
그리고 스킬을 일단 안 찍고, 아, 이쪽으로. 가운데 큰 거 드시지.
그 마음 가져갈게요.
예. 저 어차피 약하기 때문에. 아, 근데 제가 좀 안 좋아하는 맵이네요. 저는 그 스톰브레이크인가 그 맵을 좋아하는데 아쉽네요. 쉥쉥. 요리님 200%인데 거상 안 하시나요? 200%라서 아까 사냥 열심히 해서 본캐리까지 렙업을 해주고 이제 놀고 있습니다.
쫓아라.
안 돼! 잘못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오, 오, 예.
쳐볼까요?
헤헤, 감히 나를 노려. 자,
쫓아라.
자, 아, 좋습니다.
춤춰보세요.
회복해드릴 분이 없는 것 같으니까, 자, 하고, 짠!
정확.
충충충충충, 이면충, 예. 어우, 뭔 밥솥 소리가 저렇게 커. 아우, 깜짝이야. 아이고, 밥솥이 그냥 폭탄이네. 이면충 쓰면 바로 전환충 쓰시는 것도 좋아요. 오, 근데 피 회복해드릴 분이, 있네요.
우아하게.
근데 저기까지, 닿다. 차, 차, 차.
정확.
예, 요런 식으로 쓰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충고 감사드립니다. 저기 또 싸움 나셨는데. 아, 아, 어! 안 돼!
쫓아라.
으! 아우! 오! 오, 광충 아주 좋아.
우아하게.
칭, 칭, 하, 아! 나, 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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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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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이면충 쓰면, 예, 그게 참 좋더라고요. 까미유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바가 정말 좋더라고요. 근접 캐릭 중에 그나마 좋아했던 게 이제 벌레 캐릭터 친구 중에 한 명 있잖아요.
이 전투는 내가
이름을 또 까먹었네. 아무튼 그 친구는 괜찮더라고요. 충각이 방어 무시도 있어서 자주 써주시면 좋아요. 아, 충각 자체가 방어력을 무시하고 때려요? 아, 히카. 예, 맞아요. 히카르도.
1, 2, 3 아자. 이거 리첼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렇게 하시던데, 무슨 돌진 스킬 같은 거 쓰시던데, 돌진기로 요 위로 딱 올라간 다음에 1, 2, 3 아자 하고, 아니면 아래쪽으로 순식간에 날아간 다음에 궁 써버리고, 그게 장난 아니던데. 그런 거 한번 해보세요. 그거 되게 멋있던데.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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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왜 이렇게 오늘따라 공격 속도가 느려 보이지? 그 전에 더 빨랐던 것 같은데 아닌가? 위험하다고요? 오, 예, 저 소리죠. 예, 저거예요. 맞아요. 야호! 하면서 가갖고 싸우는 거. 지금 적팀이 옵니다. 회복을 그냥 혹시 모르니까 미리 써불고. 오, 좋아. 체력. 아이고야! 오. 야! 아유. 오, 좋습니다. 이면충. 회복해드릴 분이, 오, 발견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야, 피가 다 찼네? 따라오는 사이에. 희한하네. 어야. 네, 그러면 1번 타워를 부수면 되겠죠. 아, 평타가 쓰면 쓸수록 빨라진다고요? 아, 그러네? 아, 여기 써있네요. 그건 또 몰랐어요. 어우, 감사합니다. 요런 게 있구나. 제가 웰라드를 하면은 궁 써도 잘 안 맞던데 상대가 하면 꼭 잘 맞는 것 같네요. 궁 영역에 들어가 있으면 방어력도 올려주니 궁링도 찍어주면 팀 생존율. 아, 오, 보통 이게 까미유나 웨슬리 했을 때 같은 팀이 한 방에 죽어버리는, 그러니까 방이라 그러죠? 방어 유저가 없으면은 그냥 회복해주기 전에 죽어버려서 별로 안 찍었었는데, 오, 평타가 다시 돌아오는데 그럴수록 빨라져요. 오. 근데 빨라지는 속도가 제한이 있겠죠? 포탑 그럼 하루 종일 때리고 있으면 엄청 빨라지고 그러진 않죠? 나중에 막 예를 들면 저글링 바로 업그레이드 한 것처럼 착착착착착착착착 그거 참, 그러면 참 셀 것 같은데. 지금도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네요. 듣고 보니까.
야, 뺏었다. 부숴버리자고요.
쫓아라.
또, 설마. 안 돼!
상황.
예, 태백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제한이 있다고 들었어요. 하긴, 최대 공격 속도가 제한이 있지 않으면은, 밸런스가 안 맞겠죠. 이면충, 충각, 광충. 너무 앞에 가지 마세요. 그러게요. 이게 좀 앞으로 좀 안 가고 그래야 되는데,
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아.
좀 너무 자주 앞으로 가고 있죠?
도와라. 도와라.
도와라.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꼭 살해하지.
어? Z 버튼.
도와라.
아, 밑에 써있구나. Help가 Z.
함정에 빠졌어.
오, 함정에 빠졌어.
자자, 진정하세요.
감사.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맙다.
예상 밖인 걸?
예상 밖인걸?
멋진 능력이다.
다른 목소리도 있구나.
예상 밖인 걸? 꼭 살해하지.
오. 아, 맞다. 예, 저거 놀고 있을 게 아니에요. 이런 거 빨리빨리 먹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예. 아, 힐해달라는 소리라고요? 그런 거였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맨날 욕 먹었어요.
우와.
예, 웨슬리나 히카 했을 때 앞에서 막 하다가 왜 힐 달라 했는데 힐 안 주냐 그래갖고, 아니 왜 말도 안 해놓고 힐 달라 그랬냐고 그랬는데, 힐 달라는 말이었구나. 아, 죄송해요.
누가 나를 불렀나?
아니, 말로 하세요. <laughs> 아니, 몰랐어요. 아, 힐런 거를 또 종종 까먹기도 하고. 전지!
쫓아라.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안 돼! 궁을 어디다 숨겨! 아이고야! 너무 앞에 썼다.
정확.
회복이 잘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망했다. 오! 좋구요. 따세!
아, 예. 오, 회복, 회복, 회복. 오, 예. 우후. 포탑을 부술게요. 아, 요번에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쭈. 아, 그동안 또 초보인 척하고 그냥 막, 아, 그게 뭐예요? 막 그랬더니 진짜 못하는 사람인 줄 아셨나봐요. 아, 이거 또 이렇게 숨은 반전이 있어야죠, 게임에는. 잠깐만, 씨바다. 여기 있으면 너는, 그렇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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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갈게요. 회복!
정확.
그리고, 이야. 전환충 하시고 이면충 하시면, 충각하시면 충각에 전환충하고 이면충이요? 아, 외워야 될 게 너무 많네. 스페이스바 하면은 곤충을 날릴 수 있습니다. 방어 무시라는 말은 안 써있는 것 같아요. 헷갈리네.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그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15,000원 결제하시면 본인의 얼굴과 눈동자, 입모양, 목소리 등을 인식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궁극기 찍을게요. 아, 이게 유니크 티셔츠라서 꼭 지금 3개를 다 찍고는 싶었는데, 네, 저희 팀의 전체적인 생존을 위해서 희생을 한 거죠.
정확. 정확.
자, 자, 자. 자, 전지. 아, 전지는 안 나왔지만.
우아하게.
오호. 아, 돈 조금만 더 있으면. 오, 오. 아이고, 놀래라. 아줌씨. 놀랬어요. 슝슝슝. 저기까지 회복이 안 되네요. 아, 아유. 하하. 야. 우후. 끝낼 수 있습니다. 끝낼 수 있어요. 예. 아, 좋습니다. 따로 회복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회복 더 해드리고. 아이고, 못 맞췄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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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짜, 짜. 우후. 자, 도우미 소환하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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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당신은
아, 우, 오. 야, 이거 어디서 TV에서 본 건 있어갖고, 잡기도 할 줄 알고 참 많이 발전했죠. 아이쿠, 어이쿠. 오지 마라.
아, 이거 공격이네. 평타도 사이좋게 넣어주면서, 아, 다행이다. 네, 물약 먹고요. 전환충 상태에서 오른쪽 유무로 확인할 수 있어요. 주먹 버프. 아,
쫓아.
으짜! 이속 물약 먹고 유연축도 찍어주고. 아, 안돼! 안돼! 아, 예. 아, 예, 정말 열심히 싸웠습니다. 와, 저 철거반 진짜, 어우, 내가 먹고 싶다. 어우, 저게 돈이 얼마야. 어휴. 그거 말고 그냥 몸 주변에 벌레 유무로 구별됨. 아, 몸 주변에 벌레를. 아, 그러면 까미유도 혹시 그런 게 있나요? 아, 까미유가 내가 하고 있는 거구나. 히카루도? 예, 그 벌레 친구도 그러면 주변에 뭐 있을 때 그런 게 있어요? 아, 어쨌든 이번에 정말 오래 버텼는데, 근데 진짜 크루스탈로스님이 정말 잘하시네요. 어우, 어우, 점수가, 어우, 잘 몰랐는데 어마어마하시네. 어우, 막 8,000점이신데?